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저희가 미리 예고 드렸던 서울의 봄 사법 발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의 봄을 지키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국민적 요구를 반영하여 계엄을 빙자한 친위 쿠데타 방지 사법, 약칭 서울의 봄 사법을 발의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또한 계엄 준비 음모의 근원을 제거하기 위해 군기문란의 실무 핵심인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해임을 요구합니다.
계엄 음모를 제기하는 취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대통령이 법적 근거도 없이 반국가 세력 또는 반대한민국 세력 척결을 선동하며 국민 내부의 양심적 비판 세력을 정치적으로 처단하려는 선동을 계속하고 있으며, 둘째, 집권 세력의 핵심 인사들이 권력을 유지하고 재창출하는 것 외에는 방어할 수 없는 수많은 위법과 비리를 수사 대, 비리로 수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셋째, 지휘체계를 벗어나 특정 세력들이 군 사적 모임을 실시하였고, 넷째, 이들은 보고, 보고 의무를 방기하고 비밀리에 하합하는, 해합하는 등 군기 위반 행위를 하였습니다. 다섯째, 쿠데타적 계엄을 방지할 수 있는 제조, 제도적 장치가 미흡합니다. 여섯째, 상당수 국가들이 계엄 조치에 있어 사전 동의, 사후 인준 등 엄격한 기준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곱째, 이러한 제도적 맹점을 이용하여 국회 계엄 해제 요구 무력화 계획이 담긴 불법 문건이 이천십칠 년도 작성된 바 있습니다.
대통령의 지속적인 반국가 세력 척결 주장과 대통령 부부가 수사 대상에서 벗어나려는 동기는 그들이 권력에 비정상적으로 집착할 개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법 개정을 통해 우리는 국민의 불안의 씨앗을 제거하고 계엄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고자 합니다. 또한 핵심 책임자 인책으로 계엄 준비를 실질적으로 무력화하고자 합니다. 서울의 봄 사법은 온 국민이 일궈온 민주화의 봄을 다시는 빼앗기지 않겠다는 국민과 민주세력의 의지이며 시대적 요구입니다. 정부 여당이 그동안 계엄은 없다, 불가능하다라고 주장해왔기 때문에 이 법에 대해 반대하거나 거부권을 행사할 이유가 없다고 믿습니다.
만약 계엄의 의지도 없고 가능성도 없다고 주장해온 총리와 국방장관 등이 거부권을 건의하여 대통령이 이를 행사하게 된다면 그 건의자들은 법적, 정치적 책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이들이 거부권을 건의하는 순간 노골적인 계엄 의지의 표현으로 간주하고 이에 상응하는 모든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국회 국방위 소속의 우리 내 의원은 윤석열 정권의 민주주의 말살 음모를 저지하기 위한 서울의 봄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서울의 봄 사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계엄 선포 요건을 강화하여 전시가 아닌 경우에는 국회 재적의원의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사전에 동의를 받도록 함으로써 계엄 선포권의 남용을 방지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도록 했습니다. 둘째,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경우 칠십이 시간 내에 국회의 사후 동의를 얻도록 하여 계엄 유지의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셋째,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계엄령 선포 중 국회의원의, 국회의원이 현행범으로 체포 또는 구금된 경우라 하더라도 국회의 계엄 논의에 참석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였습니다. 넷째, 전시계엄을 제외하고 국회 동의를 받지 않은 계엄령 집행 과정 혹은 국회의 계엄 해제 권한을 방해하는 과정에서 타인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 그 손해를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배상하도록 하여 정병주, 김오랑, 정선엽과 같은 의인을 구제하고 국민을 보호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법안들은 모두 계엄 남용 사례를 교훈 삼아 다시는 국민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억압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장치들입니다. 해당 법안들은 당론으로 채택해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강력히 추진할 것입니다. 정부와 여당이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반국가 세력 척결을 외치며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위를 계속한다면 우리는 더욱 강력한 행동으로 응답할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뜻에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국회의원 김민석, 김병주, 박선원, 부승찬.
아, 마무리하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기자회견에 대한 질의응답은 끝난 이후에 밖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 지금 읽어드린 내용과 아, 배포한 내용 가운데 한두 군데 아, 아주 기술적인 아, 뭐, 그 문장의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최종 수정하는 과정에서 아, 회람하면서 최종본과 최종 직전본이 이렇게 공유되어서 생긴 아주 기술적인 아, 문제니까 큰 내용의 변화는 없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실제로 저희들이 아, 그렇게 읽었지만 전체적으로 인용하시거나 참고하실 때는 저희들이 지금 전송한 최종 파일을 참고해 주시면 보다 명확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마치고요. 이 내용을 마치는, 음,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요 관련 질의응답을 받기 전에 우리 박선원 의원님께서 어, 한 말씀만 더 보태주시겠습니다.
부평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국가안보실의 반국가 세력 김태효를 즉각 파면하라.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반국가 세력, 반대한민국 세력이라는 법률에도 없는 표현을 동원하면서 이들을 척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반국가 세력이 무엇입니까? 대통령이 외국을 방문하는 공식 행사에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지 않는 사람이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행정안전부가 발간한 정부 의전 편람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공식 환영식 중에 애국가가 연주되면 오른손을 왼쪽 가슴에 얹어 예의를 표한다. 특히 국가공무원은 그러한 의무가 있습니다. 정부 의전 편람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정부 의전 편람조차 무시하고 해외에서 발생한 국가 연주 시기에 경례를 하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경례하는 것을 보고서도 경례하지 않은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 대표단의 일원입니까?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담당하고 있습니까? 마음속으로 다른 나라를 조국이라 생각하는 것 아닙니까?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반국가 세력입니다. 이것을 척결해야 합니다. 그것을 척결하지 않은 채 민주당과 야당, 민주진보 세력을 탄압하기 위한 정치적 선동용으로 사용하는 반국가 세력, 반대한민국 세력, 윤석열 대통령은 사과하고 즉각 김태효를 파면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